공항 보안 검색대를 무사히 통과했다고 안도하는 순간 가방을 다시 열어본 사람들은 종종 믿기 어려운 현실과 마주합니다. 방금 전까지 확실히 가지고 있던 가장 소중한 물건이 에스피듯 사라져 있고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설마 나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라고 생각하지만 이 영상에서 다루는 열 가지 사례는 전 세계 공항에서 실제로 반복되는 사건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전 세계에서 접수된 분실 신고만 이백팔십만 건이 넘었으며 그중 상당수가 육십 세 이상 승객이었습니다. 귀금속, 현금, 노트북, 스마트폰, 엑스레이를 통과하는 단 몇 초 동안 에스피듯 사라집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점은 공항은 이런 분실에 대해 단 한 푼도 배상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내용은 소문이 아니라 실제 피해자 진술, 프랑크푸르트, 인천, 두바이 공항의 보안 영상 분석, 그리고 내부 직원들의 폭로 자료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 지식이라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첫 번째 위험은 귀금속을 트레이에 올려놓는 순간 시작됩니다. 많은 승객이 시계, 반지, 목걸이를 플라스틱 트레이에 올려 엑스레이에 통과시킵니다. 하지만 혼잡한 시간대에는 뒤따라오는 사람의 물건과 섞이거나 당신이 가방을 챙기느라 잠시 고개를 돌린 순간 누군가가 실수인 척 귀금속이 담긴 트레이를 가져가는 일이 벌어집니다. 실제로 전 세계 공항에서는 이런 방식의 절도가 매주 수천 건 이상 일어나며 특히 노년층 승객이 주요 표적입니다. 보안 요원들은 이런 문제를 알고 있지만 개입하지 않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승객이 자신의 물건을 놓고 간 것으로 처리되기 때문입니다. 감시 카메라가 있어도 공항 측은 승객 간의 문제라며 책임을 회피합니다. 가장 확실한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귀금속을 절대 트레이에 따로 올리지 말고 작은 지퍼백에 넣어 가방 안에 보관한 상태로 검색을 받는 것입니다. 금속 탐지기가 울릴 경우 보안 요원 앞에서 직접 꺼내 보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귀중품을 거의 완벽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위험은 노트북을 따로 꺼내라는 지시 속에 숨어 있습니다. 보안 요원이 노트북을 가방에서 꺼내 별도 트레이에 놓으라고 하면 대부분의 승객은 당연히 지시에 따릅니다. 하지만 노트북이 엑스레이를 통과하는 동안 승객은 신발을 신고 벨트를 매고 소지품을 챙기느라 분주합니다. 바로 그 몇 초 사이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절도범들은 당신의 노트북을 노립니다. 앞에서는 동료가 일부러 금속 탐지기를 울려 시간을 끌고 뒤에서는 또 다른 동료가 노트북을 순식간에 가져갑니다.
런던 히스로 공항에서는 한 달에 이백 건이 넘는 노트북 절도가 신고되고 있으며 대부분 찾지 못합니다. 세 번째 위험은 현금을 가방에 넣는 순간 시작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의 많은 승객들은 카드보다는 현금을 선호합니다. 여행 경비로 수백만 원을 가방 한쪽에 넣어두고 보안 검색대를 지나가지만 엑스레이 화면에는 두툼한 지폐 뭉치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일부 악의적인 보안 요원들은 이를 노리고 가방을 수동 검사 대상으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별도의 검사 공간으로 안내된 순간 승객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가방에서 멀어집니다. 요원이 가방을 뒤적이는 동안 짧은 일, 이 초 사이에 현금 일부가 사라집니다. 문제는 이 사실을 즉시 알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승객은 호텔에 도착해 돈을 세어보기 전까지 손실을 눈치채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엑스레이 화면을 근거로 요원이 의심 행동을 했다는 증거는 남지 않으며 공항 측도 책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이런 내부 절도는 매일 일어나지만 실제 처벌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따라서 가장 완벽한 해결책은 단 하나입니다. 현금을 가방에 넣지 않는 것. 여행용 안전벨트나 목걸이형 지갑처럼 몸에 착용하는 형태로 보관해야 합니다. 금속 탐지기를 지날 때만 잠깐 꺼내 보여주고 다시 몸에 착용하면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당신의 여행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위험은 휴대폰을 트레이에 올려놓는 순간 발생하는 매우 흔한 실수입니다. 스마트폰을 엑스레이 트레이에 올리고 지나간 뒤 승객들은 가방과 신발, 벨트를 챙기느라 바쁘고 그 과정에서 휴대폰은 쉽게 잊혀집니다. 몇 분 후 탑승구로 향하는 길에서 휴대폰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지만 이미 누군가 가져간 뒤입니다. 분실물 센터에 신고해도 찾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절도범들은 트레이에 남겨진 휴대폰을 재빠르게 가져가고 즉시 공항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특히 최신 아이폰과 삼성 갤럭시는 세계 모든 공항에서 절도범들의 일 순위 표적입니다. 프랑크푸르트 공항의 보안 검색대에서는 하루에 평균 삼십 대 이상 스마트폰이 분실되는 것으로 보고되며 대부분이 노년층 승객입니다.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휴대폰은 트레이에 마지막으로 올리고 검색을 통과한 직후 가장 먼저 휴대폰부터 손에 쥐는 것. 트레이를 비우기 전에 휴대폰을 확인하는 습관만으로도 분실 확률을 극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위험은 보조 배터리 압수라는 잘못된 정보에서 비롯됩니다. 일부 보안 요원은 승객의 보조 배터리를 보고 용량이 기준을 초과했다며 압수하려 합니다. 규정을 잘 모르는 승객, 특히 노년층은 이를 그대로 믿고 배터리를 넘깁니다.
요원은 폐기 처리하겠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사용하거나 되팔아 버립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공항에서는 이만 밀리암페어 시 이하 보조 배터리는 기내 반입이 백 퍼센트 허용됩니다. 그럼에도 이런 가짜 압수 사례는 아시아 중동 공항에서 반복적으로 보고됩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출국 전 해당 공항의 배터리 반입 규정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 만약 요원이 강제로 압수하려 한다면 상급자 호출을 요구하세요. 정확한 규정을 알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부당한 압수를 자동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위험은 약품입니다. 고령 승객 대부분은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같은 필수 약품을 여행할 때 챙깁니다. 하지만 이를 작은 케이스에 모아 넣어두면 엑스레이 화면에서 불법 물질처럼 보이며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일부 요원은 처방전이 없다는 이유로 약품을 압수하려고 시도합니다. 더 심각한 점은 압수된 약품 중 일부가 암시장에서 거래된다는 보고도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약품을 원래 포장 그대로 가져가는 것, 그리고 가능하다면 영문 처방전 또는 진단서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필수 의약품임을 증명하면 문제없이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위험은 여행용 화장품에서 시작됩니다. 대부분의 승객들은 규정을 지키기 위해 화장품을 작은 용기에 옮겨 담고 투명 지퍼백에 넣어 준비합니다. 하지만 일부 보안 요원은 용량을 확인하지도 않은 채 백 밀리리터를 초과한 제품이 있다며 전체 화장품을 압수하려 합니다. 실제로는 단 한두 개만 규정 위반일 때도 전체를 가져가려 하며 특히 고가 화장품을 노린 악의적 행동이 자주 발생합니다. 노년층 승객은 대체로 항의에 익숙하지 않아 그냥 규정이 그런가 보다 하고 포기해버립니다. 하지만 압수된 화장품이 정말 폐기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두바이, 인천, 싱가포르 같은 대형 공항에서도 직원들이 압수한 화장품을 나눠 가지거나 되파는 사례가 여러 차례 보고되었습니다. 해결책은 명확합니다. 모든 화장품 용기에 용량 표시를 명확히 붙이는 것, 그리고 규정 위반 제품만 따로 제거해달라고 요구해야 합니다. 승객이 규정을 알고 있다는 태도를 보이는 순간 부당 압수는 즉시 줄어듭니다. 여덟 번째 위험은 면세점에서 구매한 물품입니다. 많은 승객들은 면세술, 향수 등을 밀봉된 봉투에 담아 기내로 가져갑니다. 문제는 환승이 있는 여행일 때 시작됩니다. 경유공항에서 재검색을 받을 때 일부 보안 요원은 밀봉 봉투라도 인정하지 않겠다며 액체류 규정 위반으로 압수합니다. 국제 공통 규정은 있지만 각 공항마다 적용 방식이 달라서 승객들은 혼란에 빠집니다. 특히 미국, 독일, 프랑스 같은 유럽 미국 공항에서는 면세 봉투라도 액체는 액체라며 압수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수십만 원짜리 고급 술, 브랜드 향수가 아무 설명 없이 압수되고 승객이 항의해도 각국 규정이 다르다는 말만 반복됩니다. 폐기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직원 개인이 가져가는 경우도 보고되었습니다. 정말 확실한 해결책은 단 하나입니다. 환승이 있는 여행이라면 면세품 구매를 최종 목적지에서만 할 것, 혹은 반드시 구매해야 한다면 수화물에 넣어 위탁 처리해야 합니다. 이것만 기억하면 재검색 압수 문제는 완벽히 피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위험은 벨트와 시계 같은 작은 패션 아이템에서 벌어집니다. 금속 탐지기를 통과하기 위해 승객들은 벨트, 시계, 목걸이를 모두 벗어 트레이에 올립니다. 신발과 가방까지 신경 쓰다 보면 물건 하나쯤은 쉽게 놓치게 됩니다. 특히 혼잡한 아침 시간대에는 이런 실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당신이 트레이를 비우지 않은 채 자리를 떠난 순간 뒤에서 기다리던 누군가가 슬쩍 벨트나 시계를 챙겨갑니다. 명품 시계, 가죽 벨트는 절도범에게 최고의 타깃입니다. 분실물 센터에 신고해도 거의 무용지물입니다. 이미 절도범이 공항 밖으로 사라진 뒤이기 때문입니다. 해결책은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입니다. 벨트와 시계는 미리 가방 안쪽 주머니에 넣어두고 검색을 받는 것. 반드시 착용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검색 후 물건을 챙길 때 체크리스트 습관을 들이세요. 트레이를 비우기 전에 휴대폰, 지갑, 시계, 벨트를 마음속으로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분실 확률은 극적으로 낮아집니다. 열 번째 위험은 가장 치명적입니다. 바로 여권과 탑승권 분실입니다. 많은 승객들이 여권을 손에 들고 검색대에 도착했다가 요원이 물건을 모두 트레이에 올려놓으라고 하자 습관적으로 여권까지 올려놓습니다. 가방, 신발, 휴대폰까지 챙기다 보면 가장 중요한 여권을 트레이에 남겨둔 채 이동하게 되고 탑승구에 도착해서야 없어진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권 절도범들은 공항 검색대 주변에 상주하며 바로 이런 순간을 노립니다. 여권 한 장이면 신분 도용, 불법 입국, 다양한 범죄에 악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권을 잃으면 여행은 즉시 종료되고 재발급까지 몇 주가 걸립니다. 따라서 해결책은 아주 명확합니다. 여권과 탑승권은 절대 트레이에 올리지 않을 것. 목에 거는 여권 케이스, 재킷 안쪽 주머니 등 몸과 연결된 위치에만 보관해야 합니다. 이 원칙 하나만 지켜도 공항에서 발생하는 가장 큰 재앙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권을 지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는 순간 공항이라는 공간이 결코 안전한 장소가 아니라는 사실이 명확해집니다. 당신이 여행을 즐기기 위해 떠나는 바로 그 순간에도 전 세계 수천 개 공항에서는 동일한 사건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여권을 도난당하고, 누군가는 가방 속 현금을 잃어버리고, 또 누군가는 노트북을 훔친 절도범을 평생 찾지 못한 채 여행을 중단합니다.
공항은 보안이 철저한 장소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가장 많은 사람이 몰리고 가장 많은 혼란이 발생하는 공간입니다. 그 혼란은 절도범의 완벽한 환경이 되며 준비되지 않은 승객은 단 몇 초 만에 피해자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검색대를 통과하면서 휴대폰을 놓고 떠나고 있고 누군가는 트레이에 올려둔 보조 배터리를 규정 위반이라는 말에 속아 빼앗기고 있습니다. 여전히 수많은 사람이 귀중품을 트레이에 따로 올려놓고 있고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보안요원의 말이면 무엇이든 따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공항 보안은 절대 무조건 복종해야 하는 권력이 아닙니다. 승객에게는 명확한 권리가 있고 그 권리를 알고 있는 사람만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모르면 당하고 알면 막을 수 있는 곳이 바로 공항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승객들은 절도범들이 가장 선호하는 표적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대응이 느리고 당황하기 쉽고 항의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 통계에서도 분실 신고의 절반 이상이 고령층에서 발생합니다. 절도범들은 검색대 주변에서 승객의 행동을 관찰하며 누구에게 접근해야 가장 쉽게 훔칠 수 있을지 계산합니다. 가방을 열어두는 사람, 휴대폰을 트레이에 올려두는 사람, 노트북이 나오는 순간을 보지 않는 사람, 그들은 그 약점을 정확히 이용합니다. 하지만 약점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올바른 정보만 알고 있으면 절대 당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다는 점입니다. 나는 조심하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공항 절도는 조심한다고 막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절도범들은 매일 공항을 다니며 전문적으로 행동합니다. 씨씨티비가 있다고 안심한다면 오산입니다. 수많은 사건에서 씨씨티비는 도움이 되지 않았고 공항 측도 승객 간의 문제라는 이유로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잃어버린 순간 그 물건은 사실상 되찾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이 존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여행을 떠나는 모든 사람이 반드시 알아야 할 생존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 피해를 막아주는 방패가 되는 정보입니다. 당신이 다음 여행을 떠날 때 이 내용을 알고 있다면 그 여행은 훨씬 더 안전해질 것입니다. 트레이에 올려서는 안 되는 물건, 반드시 몸에 지녀야 하는 물건, 보안 요원에게 속지 않는 법, 내부 절도 조직이 노리는 행동 패턴까지 모두 알고 있다면 어떤 공항에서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분명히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공항은 여행의 시작이지만 동시에 위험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준비되지 않았다면 절도범과 악의적인 직원들은 바로 그 틈을 파고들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된 사람에게 공항은 더 이상 위험한 장소가 아닙니다. 재난은 정보가 없는 사람에게 찾아오지만 지식이 있는 사람에게는 결코 손댈 수 없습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단 하나, 당신이 준비된 승객이 되는 것입니다. 준비된 승객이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지금부터 소개할 생활형 생존 전략을 실제 여행에서 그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비행기를 타기 위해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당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귀중품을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복잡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기본적인 실수를 반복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그리고 그 실수는 누구나 합니다. 휴대폰을 트레이에 놓고 다른 짐을 챙기느라 잊어버리는 것, 여권을 잠깐 내려놓고 정신을 팔리는 것, 보안 요원의 말에 정확한 규정을 확인하지 않은 채 고가 물품을 넘겨주는 것. 이런 작은 틈이 절도범에게 완벽한 기회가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위험은 단 한 가지 습관만 바꿔도 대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공항에서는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많은 피해는 급하게 움직이는 상황에서 발생합니다. 가방을 열고 트레이를 채우고 신발을 벗고 벨트를 빼고 다시 착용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머릿속의 우선순위가 흐트러집니다. 서두르는 순간 기억도 흐려지고 중요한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조차 놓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규칙은 한 가지입니다. 트레이 위에 올리는 물건의 순서와 동작을 하나의 루틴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휴대폰을 먼저 손에 쥐고 그 다음 트레이를 정리하고 마지막으로 가방을 확인하는 단순한 루틴만 지켜도 물건을 잃어버릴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보안 요원과의 대화입니다. 많은 사람이 공항 보안 요원, 한 절대적인 권력이라고 생각해 스스로 위축되지만 실제로는 승객에게도 명확한 권리가 있습니다. 약품을 압수하려 한다면 규정을 요구해야 하고 보조 배터리를 회수하려 한다면 정확한 용량 기준을 알려달라고 해야 합니다. 규정에 없는 요구를 받았을 때는 상급자 호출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피해는 승객이 규정을 몰라서 생기고 요원 역시 그 점을 이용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규정을 아는 순간 그들은 더 이상 당신에게 억지 요구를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공항에서 일하는 모든 직원이 악의적이지는 않지만 내부 절도 조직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들은 엑스레이 화면에서 무엇을 노려야 할지 정확히 알고 승객이 어디에서 가장 불안해하는지 누구보다 잘 파악합니다.
가방이 수동 검사에 분류되는 순간 당신은 그들의 표적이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공항이 제공하는 보안 이미지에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경계해야 하고 스스로 확인해야 합니다. 여행 중 필수 약품을 잃어버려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처방전 없이 여행용 약통에 담아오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약은 반드시 원래 포장 그대로 가져오고 가능하다면 영문 처방전을 함께 준비해야 합니다. 작은 종이 한 장이 여행 중 생명을 지켜주는 순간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화장품이나 액체류도 용량 표시를 분명히 해두어야 부당한 압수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액체류 규정은 어디든 같지만 적용 방식은 공항마다 달라서 종종 불합리한 압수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침착하게 규정을 요구하는 태도입니다. 여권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여행 중 잃어버린 여권은 단순한 분실이 아닙니다. 여행 전체가 무너지는 사건입니다. 여권과 탑승권은 절대 트레이에 올려서는 안 되고 반드시 몸에서 떨어지지 않는 곳에 둬야 합니다. 목걸이형 케이스나 안주머니는 가장 안전합니다. 공항에서 가장 많은 신분증 도난이 발생하는 곳이 바로 검색대이고 절도범은 그 혼란을 악용합니다. 결국 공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험한 곳입니다. 하지만 위험은 대비하는 자를 피해갑니다. 이 영상의 정보는 당신을 보호하기 위한 첫 번째 장치이며 다음 여행에서 실제로 사용했을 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지금부터 당신은 단순한 승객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준비된 여행자가 되는 것입니다. 준비된 여행자가 된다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지키는 수준을 넘어 공항이라는 복잡한 공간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위험을 미리 예측하고 대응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능력은 누구나 가질 수 있습니다. 공항 절도, 부당 압수, 직원의 실수, 그리고 조직적인 범죄까지. 이 모든 위험은 나에게 일어날 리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가장 먼저 찾아옵니다. 실제로 전 세계 분실 신고의 절반 이상은 육십 세 이상 승객들에게 집중됩니다. 그 이유는 기억력 때문이 아니라 주변 상황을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 공항 시스템 자체가 노년층에게 훨씬 큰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항에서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잠재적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위험을 막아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지식과 습관입니다. 보안대에 들어설 때 마음이 급해지고 머리가 복잡해지며 갑자기 해야 할 것들이 몰려옵니다.
하지만 이때 단 하나의 원칙만 기억하면 됩니다. 절대로 손에서 떨어지는 물건이 무엇인지 잊지 않는다. 휴대폰, 여권, 지갑은 항상 손안에 있거나 몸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잃어버리면 여행은 그 자리에서 끝나기 때문입니다. 짐이 많다면 트레이를 여러 개 사용하더라도 가장 마지막에 올리는 물건과 가장 먼저 집어드는 물건을 똑같이 유지하는 루틴을 만들면 절도범이 노릴 틈이 사라집니다. 또한 많은 승객들이 간과하는 것이 바로 경유공항에서의 재검색 위험입니다. 면세점에서 정품으로 구매한 술, 향수, 화장품이라도 밀봉이 되어 있더라도 일부 국가에서는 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결국 공항은 규정보다는 요원의 판단이 우선하는 공간이며 절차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면세품은 최종 목적지에서 구매하거나 반드시 위탁 수화물에 넣는 것입니다. 이것만 지켜도 수십만 원짜리 물건을 한순간에 빼앗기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공항이 당신의 물건을 책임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카메라가 있어도, 직원이 보고 있어도, 심지어 눈앞에서 일어나도 공항은 책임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승객이 스스로 방치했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절도범들이 보안 검색대를 가장 선호하는 이유입니다. 모두가 바쁘고 모두가 서두르고 모두가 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시선이 잠시 다른 곳을 향하는 순간 모든 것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여행을 망치는 것은 큰 위험이 아니라 작은 실수입니다. 보조 배터리 규정을 몰라서 압수되거나 약품 포장을 버려서 문제가 생기거나 트레이에 시계를 두고 떠나는 것처럼 아주 사소한 행동들이 치명적인 결과를 만듭니다. 그러나 이 영상에서 소개된 원칙을 그대로 따라하면 그 모든 위험이 사라집니다. 귀금속은 가방 안에 집업 파우치로, 현금은 몸에 부착하는 안전벨트로, 여권은 절대 트레이에 올리지 않기, 트레이를 떠나기 전에 세 번 확인하기, 단순하지만 강력한 생존 전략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여행을 시작하기도 전에 재앙을 맞고 있습니다. 여권을 잃고 노트북을 도난당하고 고가의 화장품을 압수당하고 약품을 빼앗겨 건강 위기를 맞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고는 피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미 그 위험을 막을 수 있는 지식을 손에 넣었습니다. 이제 다음 여행에서 당신은 더 이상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공항이든 어떤 상황이든 당신의 물건을 지키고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모르면 잃습니다. 알면 지킵니다. 이 정보를 알고 있는 순간부터 당신은 절대 이전의 승객이 아닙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공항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지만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십 가지 서비스, 특히 육십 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권리를 공개합니다.
여행의 질을 완전히 바꿀 중요한 내용이니 꼭 확인하세요. 지금 구독하고 당신의 여행을 완전히 새로운 수준의 안전으로 업그레이드 하십시오.